안녕하세요. 이어령의 토크에세이 빵만으로 살 수 없다의 송세희 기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낙타의 무릎을 본 적 있으세요? 곧게 뻗은 다리에 무릎은 굉장히 딱딱하게 배겨있는 모습인데요. 흔히 오랫동안 기도하는 사람을 낙타의 무릎이라고도 합니다. 이처럼 낙타의 무릎을 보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습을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낙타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특유의 말솜씨와 논리로 세상사를 능수능란하게 풀어내는 최고의 지성인 이어령. 무신론자로 반평생 살아왔던 그가 일생 최대의 절망을 겪으면서 최고의 지성 하나님을 만났다. 진정한 크리스천으로 거듭난 그가 겸허한 수세자로서 말씀과 세상을 성서학적 문화 코드로 풀어내고자 한다. 이어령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특별한 만남. 그 풍성한 은혜를 받아보자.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모님, 오늘 주제는 낙타인데요. 네, 성경에는 낙타가 여러 번 나옵니다.
예.
이렇게 성경에 낙타가 특별하게 나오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지금 이제 인터넷 같은 데서 검색해 보면은 컴퓨터로 성서를 전체, 예, 그 단어를 찾아볼 수 있죠.
예.
낙타라고 치면 쉰아홉 번 남아 나오고, 예, 육십 번 가까이 나오는데, 예, 역시 그 사막 지방에서 그 된 종교이기 때문에 짐승들 중에서도 우리가 좀 생소한 것들, 무화과라든지 낙타라든지 그런 게 있어요.
어, 쉰아홉 번이요? 예. 네. 음. 예. 네.
그래서, 어, 오늘은 가장 그 유명한 잘 아는 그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오는 그 왜 부자가 그 천당으로 가지 못한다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로 가지 못한다 하는데 비유를 뭐라고 했느냐 그러면은 그 저, 부자가 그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것보다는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들어가는 것이 더 쉬우니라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예. 부자가 천당에 가는군. 예.
이게 굉장히 문학적으로 어, 말썽이 제일 많은 성서 중에.
<laughs> 예.
예, 왜냐 그러면은 그 이게 진, 진짜 낙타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논쟁들 많이 합니다. 신학자들 또는 문학자들이 이런 걸 많이 해요.
네. 예.
아무리 비유지만 낙타가 왜 바늘귀로 들어가느냐 이거죠.
그쵸. 그 많은 동물에.
서커스도 하는 것도 아니고 비유가 물론 낙타가 덩치가 커요.
예. 네.
그러니까 크다 하는 뜻에서 아마 그 사막지방에서 이렇게 보면은 큰 짐승 속에 속하잖아요, 낙타가.
예.
그러니까 큰 것이 작은, 작다의 상징은 바늘귀, 크다의 상징은 낙타.
바늘귀.
그래서 그 당시에 이 말이 뭐 여러 군데 나오니까 성서에서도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데 예수님께서 특이하게 비유로 쓰신 것도 있지만 대개는 구약 성경에 이미 나오는 말을 인용하신 게 많고 또 그 당시에 떠돌아다니는 이야기를 민중들이 알아듣기 쉽게 아주 쉬운 말로 얘기하셨잖아요.
예. 네. 음. 네. 아. 일부러 비유를
대개 오리지널은 쉬워요.
<laughs> 맞습니다.
예, 근데 그걸 주석하는 사람들 힘든다고.
<laughs>
소설 보면 아주 쉬운데 비평 보면 되게 어렵죠.
어려워요. <laughs> 이해가 더 안 되죠.
<laughs> 그래서 성서를 그냥 읽어보면 원래 예수님께서 요즘 말하자면 배우지 않은 사람, 무식한 사람들, 뭐 어부라든지 뭐 양치는 사람이라든지 세리래 대중들에게 들려준 거지 그렇게 뭐 지식 있는 사람한테 특별히 얘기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대중 모두가. 예. 음.
근데 신학 읽어보면은 신학으로 들어갈수록 야, 이거 되게 어렵다 이렇게 되는데, 예, 역시 그 오리지널 근원을 찾아가 보면 한강물 막 엄청나게 뿌려도 자꾸 자꾸 올라가면 뭐예요?
네.
남상이라고 그래서 조그만 컵에 물만큼도 못한 거죠.
그렇죠. 샘물 같은. 예.
그런 식으로 그 기원을 찾아가면 재밌기 때문에 예, 이 구절에 있어서도 왜 하필 낙타가 나왔냐 이런 점들이 많은 이제 그 논란거리죠.
궁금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번역할 때 이게 그 셈, 원래 이게 셈어, 그 셈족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오리진이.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토착적인 언어를 희랍어, 그리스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얘기 옮기는 과정에서 뭔가 그 이렇게 잘못 그 오역이 된 게 있을 거다.
네.
지난 시간에 뭐 했죠?
저요?
번역자는 배반자다, 배신자다.
배반자다. 예.
그 얘기를 한 것처럼 성서도 여러 나라 말로 오리지널이 아니고 번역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했거나 오역을 한 것이 있는데 이것도 수상하다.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카메로스 카메리스 해가지고 뭐 비슷비슷했다는 게 밧줄하고 낙타라는 말이 비슷했기 때문에 그걸 번역할 때 밧줄이 바늘귀로, 그러니까 실이 바늘귀로 잘 들어가지만 밧줄은 굵어서 못 들어가니까 밧줄이 그 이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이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
예. 아. 예. 바늘귀. 바. 두꺼우니까. 예. 바늘 구멍으로. 천국 가는 것보다
그렇게 아. 얘기했을 거다 라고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그것도 일리가 있네요.
일리가 있는 게 아니라 대단히 그 설득력을 가지고 이 문헌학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언제 그 믿기 전에 그런 얘기를 어디다 썼거든요.
네.
예, 그런데, 예, 그래서 이제 그 생각 바꾸기라는 데서 쓰면서 이것이 잘못된 건 하더라도 밧줄보다는 낙타라는 게 훨씬 약대라고 돼 있지만 낙타가 훨씬 재밌다.
<laughs> 어디에요? 예. 네. 예, 그렇죠.
어, 왜냐면 바늘, 밧줄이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라고 했을 때는 그 풍토성이라든지 또 낙타의 여러 가지 상징성이 있어요.
느낌이.
그래서 어, 오히려 번역을 잘못해가지고 더 좋아지는 경우가 있다.
음.
그게 뭔지 아세요? 유리구두.
예.
원래 유리구두도 프랑스에서 나온 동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프랑스 말로는 verre, 가죽, 다람쥐 가죽.
음. 예.
그 은빛 다람쥐의 가죽을 verre라고 그러고, 유리도 verre, 유리도 verre예요.
예. 어.
그러니까 이것이 번역할 때, 영국으로 번역할 때 잘못 번역해가지고 가죽 신인데, 산에서 이게 하는 거야.
예. 아.
다람쥐 가죽, 가죽 신인데 그것을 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verre, verre 비슷하니까 유리구두로 했다는 거예요.
예. 유리구두로, 어. 네.
근데 유리구두로 하니까 더 이미지도 좋고 신데렐라의 유리구두 아주 이것이 돼서 거꾸로 불란서에 이제 역수입할 때는 틀린 번역이 오히려 오리지널로 불란서에서도 유리구두가 됐지만 원래는 가죽구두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느낌이, 예. 네. 어, 재밌네요.
재밌죠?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이 사실이냐 아니냐 뭐 이렇게 말할 것도 없이 또 뭐 이거 세 군데나 이 비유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똑같이 틀렸을 리가 있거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음.
이것은 그 약대 낙타가 옳다. 틀렸다 할지라도 낙타라고 하는 것이 참 잘된 거다.
더 낫다. 예.
번역자는 배신자가 아니라 번역자는 도움이다.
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럼 내가 어디다 이 얘기를 썼죠. 그랬더니 사방에서 막 기독교와 신학하시는 분들이 막 뭐 히브리어는 어떻고 뭐 그리스어는 어떻고 셈어족의 어원은 어떻고 막 쫙 저한테 오는데 저야 그거 모르죠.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수사학인의 전공이에요.
네.
레토릭의 기호학 수사학이니까 수사학으로 성서를 읽어보면 참 재밌어요.
네. 음.
그러니까 믿느냐 안 믿느냐 문제 아니에요. 성서는 하나의 비유의 텍스트로서 얼마나 이게 기가 막힌 건지 대학에서 내가 강의할 때는 기독교를 내가 믿기 전에 또 기독교에 대해서 욕을 좀 많이 하고 다닐 때에도 텍스트로서는 꼭 성경을 썼거든요.
예. 예.
기호학에서 얘기하는 뭐 나레이터로지니 뭐니 복잡한 음, 그런 건데 성서처럼 제일 많이 읽힌 책, 성서처럼 커 오래된 말씀, 또 성서처럼 아주 쉬워서 누구나 어린아이라도 알 수 있는 말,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그걸 원형 비평이라든지 텍스트 분석할 때는 저는 성서를 꼭 써요.
네. 네. 네.
그때 이 비유로 쓰는 거예요.
아.
우선 재미난 것은 보통 사람 같으면 성서의 전, 어느 성서든지 이 대목은 똑같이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
네.
보통 우리 그러죠.
그렇죠.
야, 너 천당에 들어가는 것보다 뭐가 어디로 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다. 그러잖아요.
네.
그런데 이것이 그 비유를 쓸 때 왜 쉽다, 긍정적으로 썼느냐.
그래요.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쓴 비유나 모든 말에는 된다 쪽으로 됐지 안 된다 쪽으로는 안 해요.
안 된다. 어.
그러니까 부정, no가 아니라 언제나 yes예요.
Yes.
그래서 사실은 성서를 쭉 읽어보면은 막 특히 구약 성서 같은 데는 징벌하는 하나님, 막 노여운 하나님, 또 막 복수하는 하나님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치열한 하나님이 있지만 오늘날의 성서가 전 세계에 이렇게 많이 읽혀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다른 종교는 무시무시하고 하지 마라, 금지하고 소위 타부라고 그러죠.
네. 그렇죠. 예. 긍정. 무섭고. 네.
먹지 마라.
네.
전부 하지 말라는 쪽인데 이 기독교에 있어서의 성서는 전부 하라 쪽으로 긍정적으로 돼 있어요.
음. 예.
똑같은 말이라도 십 세 이하 입장 <laughs> 불가가 듣기 좋아요. 십 세 이상 입장 가 쪽이 좋아요.
가능.
그거 똑같은 얘기죠.
예, 가능이 좋죠.
열 사람 이, 이것이 미성년자 입장 불가라고 팻말을 써붙이는 것보다 미성인 입장 가라고 하는 쪽이 같은 말이면 뜻은 똑같은데 하나는 불가고 하나는 가 아니냐.
불가. 성인. 입장 가능. 그렇죠.
그래서 대개 보면은 영국 식민지를 많이 거느렸을 때 통치하는 사람의 말하고 식민지의 말이, 식민지 된 나라 말이 무엇이 다른가를 연구해 봤어요.
네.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영국 같은 데 이렇게 보면은 점잖한 데일수록 교양 있는 사람일수록 가령 풀밭에, 잔디밭에 개를 데리고 오지 마시오 라고 그러는데 그걸 거꾸로 개만 들어오지 말고 <laughs> 다 들어와라.
예. 네. 다 들어오시오.
어, 개 가진 사람만 들어오지 말고 보통 사람은 다 들어오시오.
아, 예. 다 들어오시오.
근데 보통 사람은 개 가지고 온 사람 들어오지 마라. 그래서 대개 그 영어로 되어 있는 것 가운데는 긍정적인 표현이 많은데 그렇지 않는 좀 식민지 쪽에 통치를 받는 사람 쪽을 판단하지 마라.
네.
해서 하지 마라. 금지했기 때문에 금지 언어가 많다는 거예요.
금지. 예.
사실 내가 그 육이오 전쟁 때 모든 도로 표지가 영어로 돼 있었어요.
예.
그, 저, 작전하려니까. 그러니까 그 엠피들, 헌병들이 딱 서 있고 미국 엠피들이, 그리고 speed limit 제한구역 할 때도 보면은 거기에 팻말이 다 붙였는데 우리, 우리는 이 몇 마일 이상 하면은 엄금, 스피드가 몇 마일 이상이면 안 된다.
네. 아, 예. 안 돼.
이렇게 금지로 엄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몇 마일 이상 가, 이런 식으로 백 마일, 자, 백 마일 그 이하는 가, 음, 얼마로 속도를 내면 된다.
가.
이런 식으로 간판이 두 개가 딱 있었어요.
아.
그래서 그걸 보면서 하나는 엄금이고 하나는 그냥 off limit, 여기가 한계다, 한계점이다.
하나는 가능. 예.
off limit로 되어 있는 거 하고 이상 출입 엄금. 이렇게 금지의 언어 속에서 우리는 살아왔는데 기독교의 기본적인 이미지는 쉬우니라 이렇게 된 거죠.
가능하고 쉽고.
음, 더군다나 어, 기독교에 있어서의 이렇게 그 쉽다, 편하다 하는 것은 뭘 보면 하냐면 오늘 식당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레스토랑. 예.
레스토랑이라고 하죠. 이게 불란서 말로 레스토랑이 restaure, 쉰다는 뜻이거든요.
네.
영어에서도 rest 쉬자죠.
Rest. 예.
그래서 원래 레스토랑이라는 말은 이 저 마태복음 그 이 십일 장인가?
네.
예, 수고하여, 그러니까 힘든 사람들이죠.
예.
수고하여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은 모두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너희들을 이곳에 쉬게 하겠노라 하잖아요.
네.
그 말을, 그 긴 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식당에다가 딱 붙여놓은 거예요.
음.
마태복음 그 십일 장 구 절을 그 식당 제일 먼저 생길 때 식당 주인이 거기다 딱 붙여놓은 거예요.
예.
그것이 기니까 마지막에 쉬는 것, 무거운 짐을 풀어놓고 쉬는 것, 그 rest 하는 것, 그래서 레스토랑이라는 말이 된 거죠.
네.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오늘날 식당이라는 것은 사실 성서에서 나온 말이에요.
<laughs> 성서에서 나왔네요.
그 구절에서 거기서 쉬어라.
아, 예.
그러니까 오늘날의 기독교라고 하는 건 막 예수님 막 처절하게 여기 막 창자국에서 피 흘리고 면류관 쓰시고 피 흘리고 막 고통스럽고 막 이런 쪽으로만 기독교를 하는데 사실은 기독교 읽어보면 아니에요.
네.
즐거움, 기쁨, 쉬는 것, 이렇게 긍정적인 사고거든요.
네.
그래서 부정적 사고에서는 창조가 안 나오는데 긍정적 사고에서는 창조가 나온다.
맞습니다.
기독교는 창조의 종교다.
예.
근데 이것을 잘못 알고 부정의 종교, 뭐 하지 마라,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막 이렇게 그 십계명처럼, 모세의 십계명처럼 뭐를 하지 마는 걸로 돼 있지만 사실은 전체 흘러가는 것은 생명을 긍정하는, 구제를 받는, 즐겁고 기쁘고 쉬고 그런 편안한 종교였거든요.
금지. 네. 쉬고. 음.
근데 그게 어느새 나라에 따라서 또는 시대에 따라서 핍박받는 사람들에 있어서의 구제이기 때문에 항상 또 가난한 자, 핍박받는 자니까 부정의 메시지가 커졌어요.
문화에 따라. 예. 네. 네.
이 저 성경에 한번 찾아보세요. 부자들을 욕하고 부자들을 안 된다 하는 것은 없어요. 이 구절도 보면은 부자면은 조건이 들어가기가 너무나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또 돈에 집착하면은 죄도 많이 짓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더 쉽다는 얘기지.
어렵다. 쉽지 않다. 예.
절대로 부자는 못 들어간다 이렇게 지금처럼 가진 자 안 가진 자로 해가지고 예수님이 그런 그 아까 빵만으로 살 수 없다처럼 빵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람을 나눠놓지 않았거든요.
못 들어간다는 아니죠. 네.
빵을 잘 먹는 사람, 뭐 안 먹는 사람, 그걸 구제하러 오신 분이 아니죠.
맞습니다.
그거는 세속적인 땅의 언어입니다.
음.
영혼을 구하는 영혼의 문제는 빵으로도 안 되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네.
영혼이라는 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도 이 낙타에다가 이렇게 비교한 것은 되도록이면 안 가진 사람 쪽들, 부자가 아닌 사람들이 편하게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죄를 덜 지을 수 있다는 얘기지 부자는 안 된다는 얘기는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기독교는 긍정적인 사고라 팔을 갈라가지고 있는 자 없는 자를 막 충돌시키고 뭐 안 가진 자들이 막 가진 자들을 위해서 빼, 뺏는 거, 막 혁명하는 거 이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것을 원했던 사람들은 기독교를 떠났죠.
예. 음.
아, 저거 믿어야 소용없다. 지상에 저 핍박받는 사람들, 굶주린 자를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 좀 뭔가 우리들에게 강한 메시지가 아니다.
예.
전 청다에 카이사의 것은 카이사의 주라는데 그럴 수가 없다.
이상적인.
이래서 긴박한 시절에는 본회퍼처럼 저항하고 불지르고 막 정의를 내세우는 그런 쪽 메시지가 강해지는데 사실은 그렇게 이 지상에 있어서의 긴박함, 각박함 그런 것만은 아니다 하는 것이 이 구절에서도 드러나요.
음. 네.
그리고 특히 재미난 것은 이 낙타 얘기인데, 낙타라는 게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잖아요.
그쵸, 항상.
음, 그래서 그 짐을 진 사람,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하는 것이지 무거운 짐을 지도록 하는 낙타를 만드는 게 아니죠. 그래서 사실 몽고에서는 재미난 말이 그 낙타가 원래 뿔이 좋은 게 있었대요.
그쵸. 네.
그 낙타 보면은 뿔이, 뿔이 부러진 것 같죠.
업, 예, 부러진 것 같죠.
이렇게 혹처럼. 어. 근데 거기에서 이 사람들이 상상한 거예요. 뿔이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사슴이 오더니 예, 그 뿔을 자랑하니까 야, 나 좀 빌려주라. 좋은 거 나 좀 한번 가서 자랑하겠다. 그러니까 좋아. 그럼 너 이거 빌려줄 테니까 곧 돌려줘. 그러고 줬는데 이 사슴이 그만 그걸 도망가 버렸어요.
도망가 버린. 어.
그래서 낙타들이 이렇게 사막에서 쳐다보면 슬퍼 보이죠.
<laughs>
낙타 이렇게 속눈썹 길고 사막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언제 이때나 가져오나 저때나 가져오나 <laughs> 약 돌려줘서 저것들이 언제 꿀을 가져오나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예. 눈물이 있어 보이고요. 기다리는.
그런데 실제로 낙타가 워낙 짐지고 고되니까 자식들에 대한 사랑을 싫어하는, 그 젖을 안 주는 의미들이 있어요.
음. 어, 어, 그래요? 네.
본성을 잊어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새끼들이 젖 달러 오면 막 발길을 차는 거예요. 못 오게.
네.
그럼 그건 죽죠. 낙타가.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짐승들에게 있어서의 자기 새끼에 대한 모성 본능이 있는 걸로 알지만 워낙 고단하면은 본성을 잃어요.
모성본능. 음, 음.
인간도 마찬가지. 워낙 가난하고 너무 하면 본성을 잃어요.
그쵸.
그때 마두금이라고 노래를 막 불러주면은 이것들이 음악을 알아듣고 눈물을 철철 흘리고 새끼한테 젖을 먹인다는 거예요.
어.
이 눈물의 의미, 회개의 의미.
네.
고단한 가혹한 벌판에서 짐지고 혼자 살기도 불편한데 자식이 와서 젖 달라고 그러면 귀찮은 거예요.
네. 밉죠.
그러니까 막 발길을 차요.
예.
그런데 음악을 들려주면 본성으로 돌아가서 눈물을 흘린다는 거죠.
회개하고. 어.
이 기독교에서 눈물의 의미는 바로 생명의 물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 자신을 생명의 뭐라고 그랬어요? 빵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눈물은 뭐예요? 생명의, 생명의 피고 물론 이 포도주, 생명이 그것이 하나의 맑은 모세고 흐르는 샘물이죠.
피, 음, 눈. 예. 아.
그래서 성경에는 특히 사막 종교이기 때문에 사막은 목마른 종교입니다. 사막에는 늘 목이 타죠.
그쵸.
그래서 갈구하는 거, 갈구한다는 것이 막 이 한자로 써봐도 목이 막 타는 거예요.
예.
목이 탔을 때 물을 갈구하는 마음으로 신앙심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실제로 나왔을 때는 눈물로 나타난 거, 회개할 때는 눈물을 나오, 눈물이 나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 낙타의 눈물, 본성을 잊어버린 낙타에게 음악을 들려주면은 모성을 찾아가지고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실제로 이건 뭐 영화에도 나온 게 있어요. 낙타의 눈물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짧은 이 성서에서 낙타라는 거, 사막이라는 거, 또 이 짐진다는 거, 눈물을 흘리는 그 낙타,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일상생활에서 비록 우리 주위에는 낙타가 없지만 그러한 것을 그 성서를 통해서 충분히 느낄 수 있다.
성경.
역시 밧줄보다는 낙타다.
<laughs> 낙타가 낫네요.
예, 그 낙타라는 짐승을 주의 깊게 봐라.
어.
거기에도 신의 메시지가 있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
음. 저희가 이렇게 힘들고 괴로울 때 찬양을 들으면 눈물이 나오잖아요.
음. 음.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 낙타가, 예, 예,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낙타의 눈물, 바로 그거예요. 그건 본성을 찾아요. 묻혔던 본성이 찾아요.
그쵸.
그래서 눈물이 흐르고 나야
진정으로.
진정한 우리의 본성이 돌아오고 회개, 회개의 눈물 흘리듯이 비가 오고 나야 뭐가 나와요?
네.
무지개가 뜨죠.
뜨죠.
그러니까 눈물은, 눈물은 영혼의 무지개.
아,
예, 눈물을 흘린 자만이 무지개를, 영혼의 무지개를 가질 수 있다.
뜰 수 있다.
요즘 너무 안 울고 그 개그맨 그 웃음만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네.
때로는 한번 눈물을 시큰 흘려보는, 그래서 음, 마음이 맑아지는 낙타의 눈물, 그것도 하나의 신앙의 길이 아닌가.
그런 기분이, 예. 네.
눈물의 이미지와 낙타의 이미지 함께 들어갔으면 좋겠죠.
네. 오늘 말씀 들으면서 이 낙타를 통해 긍정적인 사고, 그리고 정말 쉼과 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눈물, 이 두 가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예, 오늘 말씀 너무 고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전부였던 날 멈춰서게 해. 변함없는 사랑인 걸. 상처받은 내 맘 어느새 사라져. 하고 싶은 말 주님의 사랑.